안녕하세요. 부자됩시다의 부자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구일 백만 원으로 오천만 원 만들기 십사 일차입니다. 십사 일차고요. 지금 실현손익 지금 사만 사천 원이 찍혀 있는데 제가 오늘 그 일을 하면서 휴대폰으로 매매를 한 게 있습니다. 어, 뭐 그 일하면서 제가 휴대폰으로 매매한다고 영상은 못 찍었는데 일단 일지 차트 보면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센코라는 종목, 오늘 상장된 종목을 매매를 했고요. 어, 만 삼천 원으로 시작했습니다. 만 삼천 원으로 시작해서 상승이 나왔다가, 어, 다시 눌러주고 계속, 어, 횡보를 하다가, 어, 삼분봉 기준으로, 어, 이십이평선, 이 노란색 이십이평선을, 어, 올라갈 때쯤 매매를 했습니다. 매매를 하고 뭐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뒤에 상승이 나오더라고요. 상승이 나와서 일 차 매도를 하고 이 차 매도를 했습니다. 어, 제가 요즘에 그 줄 때 못 먹어서 손실, 그러니까 이득도 못 챙기면서 그 이득까지 다, 어, 반납을 하고 손실이, 손실을 보는 경우가 몇 번 있어서, 어, <laughs> 이번에는 제가 매도를 잘 했습니다. 했는데 제가 매도를 하고 난 뒤에 대상승이 나와버렸습니다. 어, 대상승이 나와서 지금 아깝게 다 못 먹었고요. 어, 지금 계속 이 종목을 보고 있고요. 제가 방금 일 마치고 집에 와서, 어, 똑같은 종목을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고 매매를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종목 보면서 다시 녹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센코를 매수하려고 계속 보고 있었는데 지금 급락이 계속 나와서 요거는 잡지는 못하고 일단 다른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일단 다른 종목 보겠습니다. 센코는 계속 보고 있었는데 반등하려고 하는 기미가 없어가지고, 어, 일단 얘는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제일약품을 매수를 했고요. 쭉 눌러주다가, 어, 상방으로 방향을 틀면서 삼분봉 기준으로 이십이평선을 터치하는 모습이어서 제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딱 삼천 주, 어, 들어올 때 따라 들어왔고요. 음, 조금 뭐 빨리 가는 종목은 아니니까 조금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센코는, 보고 있던 센코는 아직도 여기에서 밑에서 자리를 못 잡고 있습니다.
음? 제가 보지 않은 성-, 순간에 일 퍼센트가 내려가 버렸네요. 자, 이렇게 되면 제가 오전에 벌었던 휴대폰으로 매매하면서 벌었던 사만 사천 원을 깨려고 하는 그림입니다. 잠깐 저 센커 보고 오는 사이에 뭔가 상황이 많이 바뀌어 버렸네요. 항상 집중을 해야 되는데 제가 집중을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지수가 다 마이너스로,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다 마이너스로 시작했는데요. 어, 코스닥은 지금 마이너스 일 점 팔팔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영 점 칠이 퍼센트까지 올라온 상태고, 코스피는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에 시작해서 아직 마이너스기는 합니다만 영 점 칠삼 퍼센트까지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어제 나스닥이 많이 빠졌는데 그래도 나름, 음, 선방하면서 올라온 것 같습니다. 저희 나라는 살짝 눌렀다가 다시 올라오는 모양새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매도가에 쌓여있는 물량이 되게 얇은데 두세 호가를 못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삼천 주, 음, 일 점 사 퍼센트요. 이천사백 주 빠지면 정리하겠습니다. 네, 정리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거는 하락할 가능성이 많이 보여가지고 정리를 했고요. 음, 저기서 회복하는 그림이어서 들어갔는데 회복하지 못하고 일 점 사 퍼센트에서 손절을 우선 했습니다. 다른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장 마감 시간이 이제 어, 일 분 남았는데요. 어, 센코 매매하다가 뭐 티에스 인베스트먼트를 계속 이제 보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눌러주고 올라갈 때 잡으려고 했는데 못 잡았습니다. 뭐 한 다만 삼 퍼센트라도 잡아서 상한가에 이제 매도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위에다 보니까 조금 무서워서 손이 좀 잘 안 갔고요. 근데 상한가를 가버렸네요. 일단 오늘은 뭐 미천하지만 만 삼천 원이라도 수익이 일단 찍혔고요. 어, 내일은 제가 일을 안 가니까 하루 동안 매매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내일은 음, 좀 더 많은 매매, 실전 매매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드리고요. 어, 기분 좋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모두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